야, 조용한 단발.
단발! 단발! 신혁 어떻게 탱크 옆에서 거기 사격하고요? 어떻게 내려갈 거예요?
우린 상황 봐야 돼.
일단 내려. 응.
근데 난 가서
그러면 내려갈게요. 뭐.
나 다는 내려가요. 내려면 다 가는데 못 가면 넘어가.
응, 응. 어, 오케이.
다음 시간부로 한 경기 실시. 넘어졌어요. 빨간 바지. 빨간 바지 일어나세요. 빨간 바지. 자, 빨간 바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지금 앞을 보세요. 까졌어요. 까졌어요. 마음까지 치료해주세요. 자, 연막을 피우는 가운데 자, 자, 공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또 매수로 다 못 맞췄어요.
오케이.
머리카락에 딱 맞추고 다시 한번 확실한 공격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아이씨.
자, 벌써 포항 브라보 두 명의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아, 예, 드디어 오디, 오디 팀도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오디 팀 사망자가 누구고요?
네, 오디 팀의 고경모 씨, 조경모 씨 사망입니다.
자, 화끈하게 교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포항 알파 흰색 팀답게 멋지게 교전.
나 경상, 경상! 경상!
네, 오디 팀의 김성호 씨도 사망했습니다.
자, 도망가고 있어요. 뒤로. 저기 연막을 도망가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카메라만이 쫓아다니고 있어요. 네, 카메라 조심하세요.
경상, 경상.
자, 또, 또 빨간 반바지 아직도 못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음을 많이 다쳤어요.
저거 닫아버려.
대학생이 쑥스러워서 지금 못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마장님, 빨리 이거 정리해주세요. 마음을 다쳤어요, 마음을. 네, 빨간 바지 마음을 다쳐가지고 지금.
오케이. 동현 경상, 동현 경상.
아, 카메라맨, 카메라로 쏴서 봅니다. 자, 오, 공격 멋지게 나왔습니다. 오디, 오디 들어갑니다. 알파, 알파 뭐하고 계세요? 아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드디어 교전이 일어났습니다. 아, 측면 사격, 측면 사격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전차, 전차, 뭐, 옆에 봐봐, 옆에. 뭐하니? 쏘잖아. 아, 역시 우리 젊은 알파팀, 알파팀 힘을 내세요.
예, 경기 시작 지 이 분 삼십 초 지나고 있는 상황인데 각각 양팀 다 지금 최다 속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역시 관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알파팀을 상대로 오디팀 멋지게 경기하고 있는데요. 알파팀 지금 서서, 서서
경상이거든, 경상. 네, 아까 한 일 분 지났어요.
자, 신생팀 포항 알파팀. 아, 역부족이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자, 오대이 팀은 전 인원이 진출선을 통과해서 전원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중상입니다. 중상. 헬멧 벗으세요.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 빨간 바지 마음의 상처가 도저히 안 되고 있어요.
경상 시간 지나면 자동 회복됩니까?
계속 총을 쏘고 있습니다. 아주 멋져요.
예, 예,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예.
대학생 같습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예.
중상이, 중상이시면 죽은 거니까 가시면 됩니다.
자, 우리 권혜리 씨, 우리 여학생 사망했나요?
캐노피 쪽으로. 아, 뜨거워!
권혜리 씨?
예, 교류하시면 됩니다.
아?
아쉽게 권혜리 씨도 사망했네요. 자, 사망자들은 신속하게 하이바를 벗고 사망자 대기소로 빠져주기 바랍니다. 자, 우리 팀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최단 시간에 전멸할 수 있도록, 최단 시간에 전멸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빨간 바지 움직였는데, 움직이자마자 죽었어요. 다리도 까졌는데 아쉽습니다. 오디를 살려내는 멋있는 모습, 빨간 바지의 멋있는 모습. 뭐라고 지금, 아유, 그냥 <laughs> 빨간 바지가 튀어가지고 오늘 표적 수상하고 있습니다.
아구, 아구!
자, 오디팀 지금 막바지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알파팀 생존자를 찾고 있습니다. 생존자를 찾고 있습니다.
아, 오제이 팀 대단합니다. 역시 경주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역대 최고의 팀인 만큼 아주 최단
그렇죠.
뒤쪽으로 없어, 없어.
시간에.
Clear, clear, clear.
아, 아군이 어, 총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Clear, clear. Clear, clear.
총공격. 총공격 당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잖아요! 아군이라니까 클리어를 했잖아. 저 사람 누구야, 저 건.
아직, 아직. 자, 단적을, 단적을 소탕하고 있습니다. 오대이 팀. 빨리 찾는 게 중요합니다. 빨리. 최단 시간에 관여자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오대이. 빨리 찾으세요.
트럭 이쪽이 뭐야, 트럭 이쪽. 같이 안쪽에.
자, 김도훈 씨 한번 포항 알파팀 김도훈 씨 확인해 주세요.
김도.
자, 현 시간부로 삼 경기 종료.
종료! 야!
자, 우리 팀. 자, 우리 팀 멋진 승리.
화이팅!
이동하십시오.
이, 지금 체포 최초 출발 지역으로 복귀하랍니다.
최초 출발 위치로. 오디에이 최초 출발 위치로 이동하십시오.
길로 이쪽 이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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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니 길 여기 있는데 길. 아 저기서요? 예.
자, 오디에이 팀이 제일 잘 나가 지금. 자, 우리 팀 수고하셨습니다. 팀 포항 알파 힘내세요.
어디 확인해 볼게요.
자, 육 분 사 초 만에
네, 기능이 아 경상이어서 네. 기능 회복했는데 어떻게 전달 아니죠, 어쨌든 간에.
경상이지.
네, 그냥.
예, 경상 여기 계세요. 경상은 거기.
에이. 아 이거 아까 나 경상 당해가지고 기능 회복도 안 시켜준. 예. 열받아 씨.
거기 가서 뛰어지다 넘어진 거 동해시죠.
미끄러져. 아니 그냥 일부러 슬라이딩 했어. 아니야, 그 전에 총알이 맞아가지고 경상이었어, 그 전에. 네.
저기
경상 있죠?
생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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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 생존! 생존자 이쪽! 생존자 이쪽으로 가시죠.
경상! 경상 여기 있으랬어.
자, 이번 팀은 조선대 군사학부, 조선대 군사학부와 무라키, 육군사관학교 무라키 팀입니다. 일단 조선대 군사학부부터 한번 팀을 알아보죠.
저기요.
경상되고도 기능 회복 안 되는 상태인 것 같아.
중사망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 어, 여대생이 네 명이나
아홉 명, 중사망자 아홉 명, 아홉 명이 저기를.
팀장님! 저분 뭐?
아, 그러면 전원
사망이에요? 사망, 사망. 죽으셨대요.
경상자 한 명 가요. 한 명. 자, 자기가 중간에 중사망 당하기 중간에 경상 입었다고 입었던 사람 없습니까?
경상
한 명. 알겠습니다.
윤석 씨 경상이었다가 상황 아니었어?
이병국 선생님의 모델이기도 하네요.
오디에이 칠육팔 팀은 생존자 칠 명이고
아니에요.
이병국 씨, 이병국 경훈장교의 목표, 자, 팀의
마일드가 꺼진 거는 저희 탓이 아니잖아요. 맞아서 꺼진 게 아니잖아요.
어,
아니, 마일드가 꺼졌다잖아요.
한번
아니 아니야, 꺼진 거 아니야. 상대방 마일드가 장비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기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장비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데 그렇게 예, 예, 예.
예, 예.
한 번만 더 좀. 늦게 오신 거예요. 늦게 오신 거예요. 늦게 왔어요. 아니요, 지금 나오는 거예요. 야, 빨리 와!
젊은 장교가 멋진 모습 기대합니다.
아, 빨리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